그래서 영등할머니가 내려오시는 달이에요. 진짜 안 풀린 사람들 한 가지 소원을 이뤄주고 간다. 특히 가정 이제 불화 있으신 분들, 이제 남녀간의 이별수, 그리고 애기들 안 아프고 잘 컸으면 좋겠다.
네. 음,
그리고 대학 꼭 가고 싶다. 우리 자손 올해 공무원 시험 되고 싶다.
네.
이런 분들 영등할머니한테 꼭 빌어야죠.
어,
사업 대박 나고 싶다. 요거 한 개만 풀리면 내가 사업이 될 건데 금전이 풀릴 건데 이런 분들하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천설암 청명보살입니다.
네, 이제 음력 2월 시작됐는데, 음력 2월에는 좀 어떻게 하면 복을 받을 수 있을까?
영등달이라 그러죠. 영등달. 영동달, 영등달이라 그러거든요. 제주도에서는 영등달. 그래서 영등달 축제를 해요.
네,
영등할망이라 그래. 할망. 할매를 갖다 할망이라 그러죠. 제주도 말로.
네,
할머니를 갖다가. 그래서 영등할머니가 내려오시는 달이에요.
네,
이제 오셨을 때 이제 진짜 안 풀린 사람들 한 가지 소원을 이뤄주고 간다. 그래서 저희도 영등맞이를 해요. 항상 2월 초하루 되면 초하루 불공법당에 올리고, 이제 신도분들도 영등맞이 하시는 분들 하시고 이제 올리고, 이제 저희는 바다가 가깝지 않잖아요, 여기서. 그래서 바닷가까지 막 못 쫓아가고, 쪽 육지 쪽은 거의 논두렁 밭두렁 같은데 들판 가가지고 이제 영등할머니 옷을 태워드리고 이렇게 저기 해가지고 내려오실 때 해드린다 영등맞이 많이 합니다.
네.
진짜 한 가지 소원을 이루고 싶으신 분, 이렇게 진짜 뭐 인연이 안 만나면 인연을 맺고 싶은 분, 딱 요거 하나만 해결되면 돈줄이 다 터져서 모든 게 되는데, 진짜 요거 하나만 풀렸으면 좋겠는 분들, 여태까지 잘다 꽉 막 갑자기 막힌 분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영등맞이를 하는데 용궁에서 합니다.
음, 음.
이제 바다로 갈지 강으로 갈지는 이제 바로 이제 기도해서 받아봐야 되고요. 그래서 제가 일단은 2월 초하룻날 들판에서 하고 2월 초 3일이나 7일날 영등맞이를 하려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 영등 소원을 이루고 싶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럼요.
그럼 그럴 때 이제 선생님께 연락을 드려서 좀 영등맞이 하고 싶어요 라고만 얘기해도.
그쵸. 특히 가정 이제 불화 있으신 분들, 이제 남녀간의 이별수, 그리고 애기들 안 아프고 잘 컸으면 좋겠다.
네. 음,
그리고 대학 꼭 가고 싶다. 우리 자손 올해 공무원 시험 되고 싶다.
네.
이런 분들 영등할머니한테 꼭 빌어야죠.
어,
사업 대박 나고 싶다. 요거 한 개만 풀리면 내가 사업이 될 건데 금전이 풀릴 건데 이런 분들하고.
근데 사실 이제 요즘에 이제 금전적으로 좀 힘드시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제 영등맞이는 과연 얼마일까? 라는 생각도 하실 것 같아요.
맞아요. 근데 개개인이 영등맞이 하시려면 몇백만 원씩 주고 어떤 분은 뭐 돈 1,000만 원도 주고 하시고 더 큰 금액을 주고 하시는 분들 많은데 너무 솔직히 요즘 힘든 시국에 너무 부담 가시잖아요.
맞아요.
요번에 영등맞이 행사는 가는 곳도 멀고 행사 참여하실 분들은 참여하셔도 돼요. 위치 주소 드리면 오셔서 참여하셔도 되고, 못 오시는 분은 합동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사진 찍어서 어떻게 어떻게 해서 빌었습니다. 다 보내드릴 거고요.
네.
비용 같은 경우에는 1인 49만 9,990원으로 하겠습니다.
이 49만 9천 원으로 행사를 하게 되면은 뭐 소원뿐만이 아니라 다른 것들도 좀, 어,
애군도 떨어지죠. 그리고 이제 가족 다 하고 싶어요. 그런 거는 이제 문자 주시면 뭐 1인이 아니고 이제 가족으로 조금 더 보태서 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삼재 진짜 안 풀으신 분들, 아홉수 안 풀으신 분들 요번 영동달에 꼭 풀으셨으면 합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불하고 물하고 부닥쳐가지고 다 깨지는 해운년이에요. 우리나라도 그렇고 모든 게. 그래서 꼭 하시면 되게 좋아요. 이제까지 영등맞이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간략하게 종합해서 설명드리려면 영등달, 음력 2월을 얘기합니다. 올해는 음력 2월이 두 번이죠. 저기 윤달이 껴가지고. 그래서 쌍춘년이라고도 하는데, 이제 영등맞이는 할머니가 이제 내려오셔서 한 가지 소원은 꼭 들어주시니까 꼭 소원을 이루시고 싶으신 분들은 천설암 선생님과 상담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